아, 너무 긴데? 또 육, 칠 분 나오겠다 오늘도. 갑자기 돈이 생겼어. 삼백만 원. 지금 내 전재산이 마이너스 이백오십만 원쯤 되거든. 그런데 갑자기 삼백만 원이 월요일날 들어온대. 그럼 드디어 플러스 인생이 된 거지. 그런데 이게 왜 들어왔냐? 이거에 대해 먼저 대본을 써봤는데 너무 길어져가지고 그냥 생략하려고. 그래도 한 줄 요약하면 오 개월 전에 대리운전하다 사고 나서 합의금으로 받은 거야. 그걸 어제 삼백으로 마무리했어. 그래서 그 삼백을 어떻게 탕진해야 될지 지금 그게 너무 고민이야. 아주 환장하겠어 진짜. 일단 내가 원래 합의금 받으면은 그걸로 좀 교정 운동 같은 걸 좀 해보려고 했어. 왜냐면 사고 날 때 검사 받으니까 내가 목이랑 허리에 디스크가 있다고 하더라고. 거기에 척추도 휘어있고 거북목에다가 골반도 뒤틀려 있고 그런 검사 결과를 받으니까 아, 이거 제대로 좀 치료를 해야겠더라고. 근데 이게 한방병원에서 침만 맞는 건 좀 한계가 있거든. 결국은 좀 교정 운동 이런 걸 좀 해줘야 되는 거야. 내가 운동이랑 교정 쪽 이런 거에 좀 괜찮게 생각하는 그런 곳이 하나 있었거든. 거기는 어떻게 보면 헬스 트레이너들이 좀 배우러 오는 곳이야. 캐틀벨 좀 하는 곳인데 나도 예전에 좀 소개받아서 해봤는데 아, 진짜 괜찮더라고. 그래서 돈 좀 내고 배울만해. 근데 여기는 매달 돈 내고 배우는 것보다 일 년 회원권이라고 그걸로 끊어서 하는 게 여러모로 더 이득이거든. 그래서 합의금 받으면은 그 합의금으로 일 년권 끊어서 그걸로 좀 몸 좀 관리해 보려고 했지. 근데 마침 어제 전화로 합의 마무리하고 갑자기 그게 생각나서 사이트 들어가 보는데 마침 공지사항에 사월 삼십일까지 할인 이벤트 한다고 하는 거야. 일 년치, 일 년권 이백오십만 원이래. 한 달에 이십만 원꼴이지. 뭔가 타이밍이 기가 막힌 거야. 게다가 내가 어제 영상에서 오월 일일부터 운동한다고 했잖아. 근데 내가 지금 왜 고민을 하냐면 분명 원래부터 합의금으로 좀 몸 좀 어떻게 해보려고 했었고 마침 또 할인 이벤트도 하고 있었는데 왜 고민이냐면 전동 킥보드라고 좀 괜찮은 걸로 하나 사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었거든. 대리운전할 때 쓰려고. 내가 지금 약간 일을 설렁설렁 하거든. 왜냐면 체력 좀 아끼려고. 근데 그렇게 일하면 돈이 안 되는 거야. 계속 마이너스 인생인 거야. 그래서 전동 킥보드 하나 있으면 일하기도 좀 수월하고 체력도 아낄 수 있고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인생에서 좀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두 달 전부터 계속 알아보면서 고민하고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결정한 게 한 백칠십만 원쯤 되는 게 있는데 근데 좀 안전하게 타려면 약간 튜닝을 해야 돼. 그럼 결국 이백이 넘어가거든. 근데 어제 튜닝까지 해서 총 이백팔십만 원 든 거를 이백만 원에 판다는 글을 본 거야. 중고로. 그걸 보면서 아, 목돈 있으면 이거 사는 건데 어차피 신품 사도 이거저거 튜닝하면은 이백 훨씬 넘어가니까 차라리 중고로 저렇게 사는 게 훨씬 좋은데 근데 내가 목돈이 없어. 마이너스라고. 사려면 신품을 할부로 긁어야 되는데 그게 최선인데 어제 그 중고를 보면서 아, 이백만 있으면 되는데 이러면서 내가 한탄을 하더라고. 근데 그때 딱 보험사에서 연락이 온 거야. 낮에도 왔었는데 내가 그때는 그냥 안 받았어. 좀 침 좀 더 맞으면서 좀 합의는 나중에 할 생각이었거든. 근데 어제 내가 밤에 그렇게 한탄하고 있을 때 연락이 오니까 낮에는 안 받았는데 그때는 그냥 받게 되더라고. 그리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냥 마무리하고 싶어지더라고. 그러면서 뭔가 합의금 더 받아내고자 하는 그 내 자아, 그 돈 욕심 부리는 내 자아도 꼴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삼백에 그렇게 마무리한 거야. 이것도 뭔가 타이밍이 기가 막히잖아. 하필 그때. 아무튼 월요일날 이제 돈이 들어온대. 이제 플러스 인생이야. 근데 난 벌써 이 돈을 어떻게 탕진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어. 진짜 한심하지. 마이너스 인생에서 이제 좀 탈출해서 그거 삼백 받으면 이제 좀 플러스 인생 돼가지고 좀 더 아끼고 아껴서 안정 좀 찾으면 그때 좀 뭘 써도 써야 되는데 난 지금 바로 삼백을 어떻게 써야 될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야. 누가 봐도 한심해 보일 거야. 내가 봐도 한심해. 근데 만약에 내가 그걸 그냥 묵혀두잖아? 그러면 나 분명 대리 안 뛰고 그냥 집에서 뒹굴거리면서 뭐 유튜브는 하루에 하나씩 찍긴 하겠지. 근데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아. 그냥 놀 것 같아. 그리고 다시 좀 후달리면 그때 또 대리 뛰겠지. 분명 그럴 거라고. 그게 나야. 어쩔 수 없어. 이게 나란 놈이라 난 분명 이 굴레 안에서 놀아날 거라고 진짜 확신할 수 있어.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. 그냥 스스로 열심히 일해서 마이너스에서 벗어나는 거야. 그렇게 스스로 마이너스에서 탈출하고 플러스로 가는 거지. 내가 최근에 킥보드 고민한 이유도 그거고, 그 고민 자체가, 킥보드를 고민하고 있었던 자체가 마이너스에서 탈출하고자 하는 그 의지가 반영된 거잖아. 그 거지 같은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라고도 볼 수 있었다고. 그런데 그 삼백을 받고 그냥 탈출하면은 난 스스로 벗어날 기회를 놓치는 거라고. 기회를 놓치는 것뿐만 아니라 다시 그 거지 같은 굴레 안에서 놀아나겠지. 뻔하다고. 스스로 탈출하지 못하면은 의미가 없어, 의미가. 특히 나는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일부러 더 탕진하려고 하는 거야. 나는 지금 밑바닥에서 스스로 기어 나와야 돼. 그렇게 기어 나와가지고 플러스가 된 다음 그 저력으로 더 앞으로 나아가는 거지. 그런데 내가 왜 이런 꼬라지가 됐냐. 내가 지금 거지근성에 쩔어 있거든. 저 굴레에서 계속 놀아나는 것도 그 거지근성에 쩔어 있는 것 때문이야. 이게 진짜 심각해. 근데 이거에 대한 이야기는 좀 나중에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근데 대리 뛰면서 이 거지근성에서 많이 탈출하긴 했어. 아마 전동 킥보드 사고 그걸로 빡세게 일하다 보면, 그리고 마이너스에서 벗어나면 아마 그때부터 좀 완전하게 해방될 것 같아. 아, 근데 좀 말하다 보니까 정리가 된다. 어떻게 해야 될지 정리가 됐어. 어떻게 탕진하면 될지 말이야. 그냥 킥보드는 신품 할부로 긁고 삼백으로는 그냥 내 몸을 위해서 좀 투자를 해야겠어. 그리고 마침 오월 일일부터 운동하기로 했으니까 이왕 하는 거 그냥 살만 빼지 말고 좀 병행해야겠더라고. 좀 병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내가 어제 운동할 때 병행하는 거 뭔가 될 놈들만 하는 거라고 했잖아. 나같이 안 될 놈은 그냥 정상 체중이나 먼저 만들고 그 다음부터 시작해야 된다고. 그때부터 근육이니 뭐니 생각해 봐야 된다고. 근데 어제는 내가 삼백이 없었을 때고, 삼백이 생기면 얘기가 달라지지. 삼백이면 살 빼면서 근육 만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지. 근육만 가능한 게 아니라 몸 교정하는 것도 가능하다고. 이게 아무래도 우리가 사는 세상이 자본주의라 가지고 대가 지불을 하면 또 그만한 대가를 받아요. 참 여러모로 합리적이지. 문제는 돈이 없으면 서러운 게 문제지. 아, 또 이야기가 좀 다른 데로 막 셀라고 한다. 자본주의, 돈 이런 얘기하면 또 끝도 없어. 밤새서 얘기해도 모자라 이거는. 아, 이만 여기서 그냥 끝내야겠다. 내가 진짜 말이 더럽게 많나 봐. 아, 끝도 없어, 끝도 없어. 아무튼 그렇게 탕진해야겠다. 말하면서 좀 정리가 된다.